우리 몸을 비만하게 하고 나아가 각종 질병의 씨앗이 되기도 하는 지방세포. 우리는 지방세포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다이어트에 관심이 많은 주부들을 대상으로 지방세포에 대한 OX 퀴즈를 진행해 보기로 했습니다. 저도 이분들과 함께 풀어볼게요.
우리 몸에는 살을 좌우하는 지방세포가 따로 있다.
첫 문제는 비교적 쉬워 보이는데요. 저도 맞췄습니다.
지방세포 수는 줄일 수 있다.
이번 문제는 좀 헷갈리죠?
운동을 얼마만큼 노력을 하느냐에 따라서 지방세포가 적고 많고 할 것 같아요.
우리 몸의 지방세포는 수명이 있다. 있으면 이쪽, 없으면 저쪽으로 와주시면 돼요.
이건 저도 잘 모르겠는데요. 많은 분들이 X쪽으로 이동하시는데 그렇다면 정답은 X일까요?
다 되셨어요? 정답은
빼면은 없어지는 거 아닌가요?
대구 지방도 있고 서울 지방도 있고 다 있다.
생각보다 우리 몸속 지방세포에 대해 잘 모르는 사람들. 하지만 그 중요성은 결코 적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살이 찐다는 것은 지방세포가 많아지는 게 아니라 기존의 지방세포의 사이즈가 커지는 것으로 이 지방세포의 수는 사람마다 타고난 수가 다를 수 있습니다. 정상적인 사람이라도 이 지방세포의 크기가 400배 정도까지 커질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 지방세포의 크기가 비만을 좌우하는 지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